일품 03 명제 39번 문제 우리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I, AI, BI, C, CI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4개의 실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이때 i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1, 2, 3이에요. 자, 그런데 이때 x1보단 x2가 크거나 같고 x2보다는 x3가 크거나 같다라는 전제 조건과 ai 플러스 bi 플러스 ci가 1이다 라는 조건, 그리고 a1 더하기 a2 더하기 a3은 1이고 b1 더하기 b2 더하기 b3도 1이고 c1 더하기 c2 더하기 c3도 1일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나왔습니다. 단 A, B, C로 시작되는 것들은 모두 0 이상이다. 하지만 X 같은 경우에는 0 이상인지 0보다 작은 수가 있는지 언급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대소 비교만 나와 있을 때 기역, 니은, 디귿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라는 문제 나왔어요. 하나씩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기역이에요. 기역을 봤더니 x1 더하기 x2 더하기 x3는 우변에 있는 식과 같다라고 나왔어요. 우변에 있는 식을 봤더니 역시 좌변에 보이는 x1 이렇게 생긴 녀석도 보이고 x2라고 이렇게 생긴 녀석도 쭈루룩 보이고 x3라고 이렇게 생긴 녀석도 쭉 보이네. 그러면 우리는 이 녀석을 공통인수인 x1, x2, x3를 기준으로 묶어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므로 우변에 있는 식을요 묶어봤더니 x1을 기준으로 묶으면 a1 플러스 b1 플러스 c1의 x1 이렇게 묶일 거고요. 더하기 다시 a2 플러스 b2 플러스 c2의 x2라고 묶일 거고요. 그리고 다시 a3 플러스 b3 플러스 c3의 x3라고 이렇게 우변에 있는 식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에 나와 있네요. 예, 요런 표현이 나와 있죠? 얘는 뭐냐면 만약에 i가 1이라면 a1 플러스 b1 플러스 c1은 1이 돼야 돼. 마찬가지로 i가 2라면 a2 플러스 b2 플러스 c2도 1이 될 거야. I 자리 만약에 3이 들어간다면 a3 더하기 b3 더하기 c3은 1이 될 거야 라는 의미를 가진 조건이에요. 그러므로 a1 더하기 b1 더하기 c1은 1이 될 겁니다. a2 더하기 b2 더하기 c2도 1이 될 겁니다. a3 더하기 b3 더하기 c3도 1이 될 거예요.
근데 1은 곱하나 마나잖아. 결국 우변에 있는 식은 어떻게 정리가 된다? x1 더하기 x2 더하기 x3라고 정리가 되는데, 이 꼴은 좌변에 있는 식과 똑같이 생긴 형태죠. 그러므로 기역, 우변과 좌변의 식은 같다, 다르다, 같다라고 맞다. 요렇게 간단히 정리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네. 그러면 이제 니은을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은에 보면요. A1, X1 더하기 A2, X2 더하기 A3, X3는 X1 이상이 되어야만 해 라는 요런 식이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요, 요 식에서 이제 요 대소관계를 이용해야 되고, 지금 보면 A1, A2, A3 뭐 요런 녀석들이 막 등장하고 있는 요런 상태죠. 그래서 요 식은 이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x1 하나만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뭐를 할 거냐면요. 이 x1이라는 녀석 있죠? 요 녀석을 이렇게 한번 바꿔보려고 해요. 지금 x1하고 얘 사이에는 대소 비교는 안 되니까. 그래? 가만히 보면 다시 AI 더하기 BI 더하기 CI는 1이다 라는 이와 같은 조건이 나와 있죠. 그래서 요 조건 말고 요 조건 씁시다. 1, 2, 3을 봐야 되니까 A1 더하기 A2 더하기 A3는 1이다 라는 조건이 나와 있죠. 그래서 x1에 1이 곱해져 있어. 1은 곱하나 마나 눈에 보이지 않아. 그러므로 그 보이지 않는 녀석을 살려보면 이렇게 살릴 수 있겠네. A1 더하기 A2 더하기 A3의 x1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좌변에 있는 식을 적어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없을 거예요. 맞습니까? 그리고 요 식은 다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전개하면 A1, X1 더하기 A2, X1 더하기 A3, X1이라고 요렇게 전개가 될 거예요. 과연 좌변에 있는 식이 정말 우변에 있는 식보다 크거나 같냐라는 대소 비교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요. 똑같이 생긴 A1, X1은요. 예. 요렇게 하지 말고 대소 비교니까 다른 방식으로 할게요. 이거보다 얘의 대소 비교를 묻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 식 그냥 이렇게 바꿔볼게요. A1x1 더하기 A2x2 더하기 A3x3 마이너스 x1이 정말로 뭐 이상이냐? 0 이상이 될까? 요것만 증명하면 얘는 참이다가 될 테고 얘가 증명이 안 되면 참이 아닌 게 되겠죠? 그냥 요렇게 갑시다. 대소비교니까 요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a1x1 더하기 a2x2 더하기 a3x3에서 x1을 선생님이 빼서 그게 정말 0 이상인지 볼 건데 이 x1 앞에 1이 곱해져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서 1은 누구랑 같아요? a1 더하기 a2 더하기 a3와 같으므로 a1 더하기 a2 더하기 a3의 x1이다 라고 요 x1을 이렇게 표현해도 된다, 안 된다? 된다요. 자, 그래서 요 녀석 풀어보면 a1, x1이라는 녀석이 요렇게 사라지게 될 거고 남는 것은 a2, x2 마이너스 a2, x1이라는 녀석과 a3, x3 마이너스 a3, x1이라는 녀석, 요 녀석의 대소 비교만 좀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얘는 a2의 x2 마이너스 x1이라고 쓸 수 있을 거고 얘는 a3의 x3 마이너스 x1이라고 쓸 수 있을 겁니다. 자, 얘는 0 이상인 수예요. 0 이상인 수. 얘도 무조건 0 이상인 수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x2 마이너스 x1은 바로 요 부등식을 봐야 되겠죠. 자, 요 부등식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 있어요. x1은 x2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우리는 요거 넘겨버리면 x2-x1은 0 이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얘는 0 이상 되겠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x3와 x1의 관계를 보면 저 부등식에서 우리는 x1은 무조건 x3 이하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으므로 x3-x1도 0 이상 되겠죠. 얘도 0 이상이야. 그럼 봐. 0 이상인 수에 0 이상인 수를 곱하면 0 이상인 수가 나오죠. 마찬가지로 0 이상인 수가 나오죠. 0 이상인 수 두 개를 더해봤자 얘는 항상 뭐가 나온다? 0 이상인 수가 나온다요. 와, 얘를 계산했더니 정말 0 이상인 수가 나오는구나. 결국 니은 요 부등식은 성립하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네. 그러면 이제 우리 디귿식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귿식을 봤어요. 디귿식을 봤더니 와, 니은에 요런 녀석이 나와 있는데 얘가 똑같이 나와 있구나. 그리고 여기 x1이 있고 x1이 있구나. 그래서 얘는 당연히 이쪽이 더 크거나 같다라고 니은에서 증명이 됐으니까 요 녀석이 얘보다 크거나 같음만 증명하면 되겠구나. 뭐 편하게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요 빨간색 부분의 대소비교가 성립했던 이유는 이 x1이 가장 작은 수였기 때문이에요.
여기에 작은 수 x1이 있는데 얘 x1보다 큰 x2가 들어간다면 안타깝지만 우리는 이 파란색 부분을 대소비교를 이 니은처럼 해낼 수 있다, 없다? 없다예요. 비슷해 보이지만 얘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디귿은요, 니은과는 또 다른 새로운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인공들을 살펴봤어요. 주인공들을 살펴봤더니 요쪽에는 막 x1, x2가 있어. x1, x2, x1, x2 다 있는데 빠져있는 애가 있죠. 요게 x3가 있는데 요쪽에 x3가 없네. 그래서 우리는 x3까지 등장을 시켜서 대소비교해서 이 식을 정리를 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자, 얘는 안타깝지만 얘 자체로는 대소비교가 안 되니까 전체적으로 대소비교를 다시 해야 돼요. 전체적으로 우리가 묶어서 생각하려면 얘가 등장하고 얘가 등장하면 당연히 누구도 등장해야지 얘기가 된다. C1, X1도 등장해야지만 얘기가 된다예요. 그래서 우리는 요 식을요, C1, X1이 등장하게끔 두 개의 그룹처럼 보이지만 두 개의 그룹이 아닌 세 그룹까지 뽑아내가지고 요 녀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귿 증명해 볼게요. A1, X1 플러스 A2, X2 플러스 A3, X3라는 요런 식이 보여요. 자, 그리고 B1, X1 플러스 B2, X2 플러스 B3, X3라는 요런 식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요. 예, 요 녀석 자체로는 힘들기 때문에 여기에 C1을 포함한 식을 넣어가지고 빼버린다. 뭐 요런 식으로 접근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엔 보이지 않지만 요 개념을 주어진 조건을 써먹기 위해서 C1, X1 더하기 C2, X2 더하기 C3, X3까지 요렇게 포함을 시킨 후에 넘겨서 빼야겠죠? 자, 빼버릴 겁니다. 빼기 x1 빼기 x2 그리고 양변에 똑같이 더해놓은 빼기 c1, x1 플러스 c2, x2 플러스 c3, x3 요 값을 계산했을 때 얘가 정말로 몇 이상이 나오느냐? 0 이상이 나오느냐? 요것만 보면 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요식에서 요식을 이렇게 뺐을 때 얘가 0 이상이면 된다라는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조건을 써먹기 위해서 우리는 이 위에 있는 식을 이제 어떤 식으로 바꿀 거다? 예, 이렇게 A1, X1 더하기 B1, X1 더하기 C1, X1이에요. 여기에서 X1을 공통인수로 해서 묶으면 뭐가 돼버려? A1 더하기 B1 더하기 C1이 되는데 A1 더하기 B1 더하기 C1은 항상 1이니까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여요. 그래서 이 주어진 식은 갑자기 그냥 x1 이것만 남게 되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 일이 요 x2 라인에서도 일어나서 결국에 뭐만 남는다? x2만 남게 될 거고, 마찬가지 일이 요 x3 라인에서도 일어나서 결국 뭐만 남는다? x3만 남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빼줘야지. 요 녀석을 빼주지. 마이너스 x1 마이너스 x2 마이너스 c1 x1 플러스 c2 x2 플러스 c3 x3 뭐 요와 같은 식이 만들어졌어요. 결국 이 식은요, x1 x1 사라지죠. x2 x2 사라지죠. 결국 무슨 식이 됐다? 예, 결국 이 식은요, x3에서 c1 x1 더하기 c2 x2 더하기 c3 x3 한 값이 얘에서 얘를 뺐을 때 얘가 진짜 0 이상이 나오느냐? 요것만 확인하면은 맞는 거고, 이게 확인이 안 되면 틀린 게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또 뭔 짓을 할 거냐? 여기 x3가 나왔어요. 이 x3 앞에 뭘 곱할 거다? 예, 바로 이 녀석 2를 곱할 겁니다. 어떻게 생긴 1? C1 더하기 C2 더하기 C3라고 생긴 1을 곱해버릴 거예요. 왜? 1은 곱하나마나 티가 안 나니까. 그래서 C1 더하기 C2 더하기 C3가 1인데 요 2를 x3에 곱해봤자 티가 안 나더라. 빼기 C1 x1 빼기 C2 x2 빼기 C3 x3 요 녀석의 대소관계를 따질 거다요. 그러면 이제 C1 x3 C1, 어머 죄송해요. 잘못했구나. 예, 여기가 C1이고요. 자, 여기에서 C3 x3 여기엔 빼기 C3 x3 요렇게 사라져 있기 때문에 결국엔 C1 x3 더하기 C2 x3 빼기 C1 x1 빼기 C2 x2 요 녀석만 남았어요.
자, C1으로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3 빼기 x1이네요. C2로 묶어보겠습니다. x3 빼기 x2네요. 자, x3가 x1보다 무조건 크기 때문에 얘 크거나 같기 때문에 얘는 0 이상인 수. C1도 당연히 0 이상인 수라고 문제의 조건에 나왔죠. X3는 x2보다 크기 때문에 얘도 0 이상이죠. 저 대소관계에 의하면 C2도 0 이상인 수예요. 자, 0 이상인 수에 0 이상인 수를 곱하면 0 이상인 수다. 0 이상인 수 더하기 0 이상인 수는 0 이상이다 라고 요 녀석이 증명이 됐네요. 그러므로 디귿도 맞다 틀리다 맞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